안녕하세요. 룰루랄라 복덕빵빵 양인숙입니다. 오늘은 GTX C라인 두 번째 시간인 의정부역 대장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서울과 가장 근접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의정부시 의정부동의 의정부역은 지하철 일 호선과 경전철이 다니고 있는데 경전철 자체가 그렇게 파급 효과가 크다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러나 여기에 삼성에 십육 분에 도착하는 지티엑스가 들어온다고 하면 또다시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 호선 더블 역세권에 경전철까지 쉽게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으로 자리 잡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의정부의 대장아파트를 손꼽아 본다면 아무래도 의정부역 근처에는 일반 상업지구로 적당한 아파트를 찾아보긴 어렵고요. 그래도 역 근처 십 분대에 자리 잡고 있는 아파트로 내년에 입주 예정인 의정부역 센트럴자이가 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. 이천사백칠십삼 세대 십오 퍼센트의 건폐율을 자랑하고 다양한 평수의 초품아 아파트로 최고 삼십육 층에 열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기본이 쓰리베이로 만족도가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또한 주요 편의시설 역시 이천삼백구십이 개 규모의 초대형 상권으로 마트나 백화점이 이, 삼 분대에, 종합병원이 사 분 거리에, 공원 역시 일 분 내에 자리 잡고 있으니 기대가 가치가 되지 않을까 짐작해 봅니다. 의정부의 또 하나의 개발 호재를 보자면 바로 녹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인데요. 삼백삼십칠억 구천만 원의 사업 비용으로 생활권 중심지로 거듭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있었으나 현재는 조합 내부 사정으로 중단된 상태로 더 지켜봐야 하는 부분은 있습니다. 그래도 공정률은 약 팔십사 퍼센트 정도이고 기반시설 조성은 완료된 상태이니 긍정적으로 해결되길 바랄 뿐입니다. 오늘은 GTX C라인의 의정부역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